위트, 위트 스튜디오는 진격의 거인 일기로 단번에 이름을 알린 제작사입니다. 상업성보다는 작품성과 영상미를 중시하는 스튜디오로 장면 하나하나를 채색, 촬영, 구도까지 섬세하게 다듬는 정적인 연출이 큰 강점입니다. 특히 갑철성의 카바네리부터는 메이크업 기법이라 불리는 고밀도 정지작화 연출을 본격적으로 도입해 당시에는 보기 힘들었던 고퀄리티 비주얼을 선보이게 됩니다. 이 기법은 캐릭터의 윤곽선, 홍채, 머릿결까지 세밀하게 표현하는 방식으로 정지화면 하나에 수일이 들어갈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정성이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또한 액션 장면에서는 엄청난 동화 매수와 복잡한 카메라 워크를 바탕으로 고속이동과 회전 작화가 강조된 롱테이크 액션씬을 자주 선보이며 애니메이터들이 원하는 만큼 동화를 퍼주는 미친 회사라는 평을 듣기도 했습니다. 선라이즈. 선라이즈는 일본 로봇 애니메이션의 전설적인 제작사입니다. 건담 시리즈를 시작으로 코드기어스, 용자 시리즈 등 거대한 로봇이 뛰어날뛰는 고퀄리티 전투씬으로 강한 인상을 남긴 곳이죠. 이러한 메카물 말고도 카우보이 비밥, 케로로, 은혼, 러브라이브와 같은 여러 유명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반다이 남코 필름 워크스 브랜드로 통합되었지만 투디 메카닉 작화만큼은 여전히 업계 최정상급입니다. 가이낙스. 가이낙스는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오타쿠들이 모여 만든 전설적인 애니메이션 제작사입니다. 톱을 노려라, 신세기 에반게리온, 천원돌파 그렌라간 등 애니메이션 역사에 굵직한 족적을 남긴 작품들을 쏟아냈죠. 그러나 회사 자체가 빚을 갚기 위해 계속 운영하게 된 것이었고 여러 애니메이션이 흥행에 성공했음에도 경영진의 부실한 운영, 제작진들과의 충돌로 유명 애니를 맡았던 제작진들이 회사를 떠나면서 가이낙스는 점점 껍데기만 남게 되었죠. 결국 이천이십사 년 회사의 채무를 감당하지 못하고 파산 신청을 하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가이낙스에서 뛰쳐나온 제작진들이 설립한 새로운 제작사가 바로 트리거였습니다. 트리거는 시청자와 창작자 모두가 즐거운 작품을 만든다는 강력한 철학을 바탕으로 애니메이션의 움직임 자체에 몰입한 스타일을 고수해왔죠. 대표작 킬라킬, 그리드맨, 프로메어 등에서 보여지듯 트리거 특유의 과장된 액션과 만화적인 연출, 미국 카툰 스타일이 섞인 캐릭터 디자인은 이미 하나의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작화 매수가 적더라도 폭발적인 에너지와 박력이 느껴지는 움직임으로 강렬한 장면을 만들어내는 데는 누구보다 뛰어납니다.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서는 사이버펑크, 엣지러너, 던전밥 등 해외에서까지 흥행에 성공하며 전성기를 누리고 있으며 가이낙스가 남긴 유산을 계승한 후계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샤프트. 샤프트는 독특한 연출 덕에 개성이 강한 제작사로 유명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샤프트 각도라고 불리는 목꺾기 연출. 등장인물이 고개를 옆으로 기울이는 이 장면은 이제 샤프트의 상징이 되어버렸죠. 원래는 작은 하청 회사였지만 이천구 년 바케모노가타리의 대성공으로 단번에 이름을 알렸고 이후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까지 대히트를 치며 연출과 영상미로 승부를 보는 스튜디오로 자리잡았습니다. 샤프트는 작품마다 시그니처처럼 문자를 화면에 띄우고 주요 인물 외에 주변 인물이 거의 등장하지 않아 묘하게 고립된 분위기를 자아내기도 합니다. 실제로는 작화가 적게 움직이더라도 컷 구성을 빠르게 바꾸거나 배경이나 색감, 카메라 연출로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특화되어 있죠. 다만 과도한 연출과 빠듯한 제작 일정으로 작화 퀄리티와 스토리에 기복이 크다는 점도 아쉬움으로 꼽힙니다. 한때는 모노가타리와 마마마 시리즈로 전성기를 누렸지만 최근에는 인력 유출과 스케줄 문제로 다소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샤프트다운 연출을 기대하는 팬들은 많고 개성만큼은 그 어떤 제작사보다 확고한 브랜드를 유지하고 있는 제작사입니다. 클로버웍스. 클로버웍스는 에이원 픽처스 산하의 코엔지 스튜디오가 독립해 만들어진 제작사입니다. 그랑블루 판타지, 호리미야, 그 비스크돌은 사랑을 한다 등 작화 퀄리티에 진심인 작품들로 눈길을 끌었죠. 이 스튜디오는 일반적인 애니메이터 중심이 아닌 프로듀서 중심의 구조를 가진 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 프로듀서가 감독을 섭외하고 감독은 본인 인맥으로 제작진을 꾸리는 방식이라 작품마다 분위기와 스타일이 천차만별입니다. 특히 후쿠시마 유이치, 우메하라 쇼타라는 업계 최상급 프로듀서들이 기획한 작품은 연출, 작화 모두에서 상위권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인력 섭외도 엄청나서 가이낙스, 쿄애니, 동화공방 출신부터 실력파 웹계까지 화려한 애니메이터들이 모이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천이십 년대 들어 신인 감독 기용이 늘면서 작품마다 완성도 편차가 크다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뛰어난 프로듀서 중심의 기획력과 연출팀의 구성 능력은 앞으로의 클로버웍스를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J.C.STAFF. J.C.STAFF는 일본의 근본 애니메이션 제작사 중 하나입니다. 아즈망가 대왕, 토라도라, 어떤 시리즈 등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들을 여러 만들어내며 이천 년대부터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낸 스튜디오죠. J.C.STAFF는 장르에 구애받지 않는 제작폭과 드라마 장르의 강한 연출력으로 호평을 받기도 하지만 다작 성향과 오리지널 전개로 퀄리티가 들쭉날쭉해 작화 안정성이나 액션 연출에서 아쉽다는 평도 많습니다. 스튜딘, 스튜디오 D는 팔십, 구십 년대 일본 애니메이션 황금기를 이끌었던 대표적인 제작사입니다. 선라이즈에서 분리된 하청 스튜디오로 출발했지만 독자 제작 역량을 갖추며 자체 촬영, 쓰리디 부서까지 운영하는 메이저 스튜디오로 성장하게 됩니다. 성우진을 잘 뽑는 것으로 유명해 음향 쪽에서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지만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쓰르라미 울적에, 일곱 개의 대죄 같은 인기작에서 작화 붕괴와 원작 파괴가 반복되며 기대하면 안 되는 제작사라는 인식이 강해졌습니다.